저 할아버지 틀렸어.
예.
저 할아버지 틀렸어.
또 틀렸어, 또 틀렸어, 잘렸어.
한, 할머니, 할머니 잘라.
상관없어 이제.
아니 삼, 삼, 세 번은 줘야지.
아, 그래?
예?
세 번에?
네 번.
그러면 잘라야 돼.
두 번 남았어?
응, 장.
다시.
음.
다시.
예.
누구야?
저 이모 잘라, 이모 잘라, 이모.
누구야?
아, 여기 할아버지만 괜찮고 다 잘라.
다 잘라야 돼?
다시 삼세판.
야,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들
다시?
가자.
몇.
누구야?
야!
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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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
다 맞았어. 다 맞았어.
성공. 헷갈려서 몰라.
아니야.
이제 정신들 차렸구만.
아, 좋아. 에이, 할머니 그래도 뛰니까 신, 신나는데?
좋지, 좋지.
신나는데?